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주식차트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어제 언급드렸던 종목들 오늘 굉장히 시세가 많이 나왔어요. 지투파워 같은 경우는 시가 사 점 구이 퍼센트 출발해서 고가가 팔 점 오사 퍼센트까지 어, 갔었고요. 물론 음봉 마감했지만 아직 팔월 오일 종가를 지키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 한 차례 시세가 더 나와주지 않을까, 적어도 어, 전고까지는 한번 좀 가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일단 급등이 한 십오 퍼센트대가 나왔고, 그 안에 어, 인사이드 바라고도 하죠. 요 안에 포함하는 이제 바가 이렇게 음봉이 떴기 때문에 아직은 뭐 여기서, 어, 시그널 떴을 때 진입하셨다면 뭐 홀딩 하셔도 나쁘지 않을 구간이고요. 당연히 수익 창출, 수익 실현해도, 어, 정말 좋은 그런 구간입니다. 지금. 자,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것도 어제 제가 올려드렸는데 여기 오늘 십 퍼센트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팔월 사일에 종가 기준으로 시그널이 떴고, 어, 이게 얼마죠? 요게 육만 천팔백 원인데 육만 천팔백 원 아래서 이렇게 매집을 해서 기다렸다면 지금 충분히 한 십 퍼센트 구간은 충분히 나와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칠월 이십구일에 이제 방산, 그 한화 방산 자회사들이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모두 이제 합병한다는 그런 소식과 함께 어, 이십삼 퍼센트 이제 급등을 하면서 용트름, 용트름 천억 검색식에 이렇게 포착이 됐어요. 칠월 이십구일에 포착이 됐고, 그리고 한 사흘 뒤에 이렇게 이제 급등주 요격 매집 시그널에 이제 다시 포착이 되면서, 어, 매집 기회를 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제 급등을 했는데, 이 자리가 잘 보시면은 지금 신고가 자리예요. 신고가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어, 오늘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용트름 천억 검색식을 다시 돌렸을 때 에어로스페이스가 다시 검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경우, 요런 경우에는 보통은 이 첫 번째 검색된, 어, 봉의 종가를 기준으로 잡아서 이 봉 종가 밑에서 매직 시그널이 떴을 때, 어, 매집을 해서 홀딩하는 전략이 이제 주요하고요. 이렇게 이제 이 차 시그널, 이 차, 이 차적으로 이제 검색 시에 포착이 되었다면은 굉장히 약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 차적으로 검색 시에 포착이 되고, 그 다음에, 어, 며칠 있다가 또 매직 시그널이 떴는데 그 매직 시그널의 가격이 일 차 검색식 포착일보다 위에 있다면 굉장히 좀 매집에 조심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근데 만약에 나는 정말 기다리고 싶지 않고 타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분할로, 어, 철저하게 분할로 한 이십분의 일 분할 요 정도로 이제 들어가서, 어, 내릴 때마다 매집을 해서, 어, 홀딩 하신다면은 적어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구간은, 어, 높은 확률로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사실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는 지투파워랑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굉장히 좀, 어, 주요하게 시세를 줬고요. 거래 대금도 많이 터졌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억, 그리고 지투파워 같은 경우도 오늘 오백십억 정도 터지면서 뭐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함에 있어서 전혀 어려울 게 없는 그런 그 정도의 이제 거래 대금이 터졌어요. 금양 같은 경우도 이날 칠월 이십구일에 어, 매직 시그널 떴고요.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십칠 퍼센트 급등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 연속 음봉을, 어, 내리꽂으면서 한 차례 또 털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일단은 제가 그때 표시해드린 요 초록색 지지 영역, 이게 저항 영역이었지만 이제는 거래량 동반한 장대 양봉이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지지 영역으로 바뀌는 자리죠. 요 지지 영역을 정확하게 이제 지지를 하고 다시 이제 돌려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금양 같은 경우는 칠천칠백 원에서 만 원 사이에서, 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박스를 그리면서 매물 소화를 하고 있고요. 박스를 언제까지 그릴 줄, 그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주포들이 이제 알아서 할 일이기 때문에, 어, 중요한 것은 박스 저점에서, 어, 잘 매집을 해놔서, 어, 시세 줄 때 우리가 털고 나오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신화인터텍도 아직은 큰 추세는 지금 매수 추세 살아있죠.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천이백팔십 원 부근이 예, 지속적인 저항대로 작용하다가 어, 거래량 동반한 장대 양봉으로 뚫고 지지가 확인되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아직 살아있다고 보시고, 어, 한 번쯤 더 매직 시그널이 떴을 때 제가 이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뭐 오늘 장은 이제 제가 어제 언급드리는 걸 살짝 까먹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이 차 매도 추세 라인에 굉장히 근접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매도 추세선 같은 경우 요게 저항으로 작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팔백삼십 포인트는, 어, 지지로 작용하다가 크게 뚫린 자리이기 때문에, 어, 지금 다시 왔죠. 팔백삼십 포인트까지. 요 자리는 좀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양봉 마감했지만, 어, 장중 한때 마이너스 한 저가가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까지 빠지면서, 아니, 마이너스 점 육구 퍼센트까지 빠지면서 약간 좀, 어, 흔들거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근데 이제 마지막에 막판에 수급이 잘 들어오면서 양봉 마감을, 마감을 했고, 한 차례 여기서 뭐 양봉 시세가 더 나오면서, 어, 매도 추세 라인을, 중장기 매도 추세 라인을 돌파하고 지지해준다면 뭐 더할 나위 없, 없이 좋은 시나리오겠지만, 사실 칠월 초부터 계속해서 이어온 이 상승 추세 라인이 한 차례 조정이 나올, 어, 시기가 또 되었고요. 그리고 팔백삼십 포인트는, 어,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는 자리이고, 그리고 거기다가 한 가지 더해서 요 중장기 매도 추세 라인까지 겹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번 주 한 차례 이제, 어, 추세 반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면서, 뭐 안 나오면 뭐 안 나와도 좋습니다. 그게 사실 나오지 않고 쭉 이제 상승 추세 이어가면 좋은데, 어, 시장 상황은 그렇게 녹록치가 않기 때문에 항상 이제 추세 반전이 일어날 것을 좀 염두에 두시고 비중 조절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검색식 한번 돌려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제가 이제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들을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해주면 오늘 매직 시그널이 떴는지 안 떴는지는 한번 보시면 돼요. 자, 조광 아이엘아이 같은 경우는 요거 추세 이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추세 이탈이기 때문에 요거는 하면 안 돼요. 추세 이탈한 자리에서 어, 이렇게 매직 시그널이 뜬 종목들은 아무리 매직 시그널이 떴다 하더라도 이제 위험한 종목. 이것도 아이엘아이 같은 경우는 삼 연상 뒤 장대 음봉으로 요거는 시세가, 어, 죽었다고 저는 이제 판단을 했고, 어, 관심 종목에서 삭제를 한 상황입니다. 자, 피코그램 아직 뭐 큰 추세는 살아있죠. 자, 칠월 팔일 보로노이 같은 경우도, 어, 뭐 아직까지는 뭐 별, 뭐 요런, 요런 자리에서 이제 매집을 해가지고 한 차례 이제 수익을 난, 어, 상황인데, 요거는 일단 너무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건너뛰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신화인터텍 아까 말씀드렸고요. 칠월 십이일에는 없죠. 한 달치 정도 보시면 돼요. 한 달치 정도. 최근에는 종목들이 이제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제는 장이 많이, 어, 지금 대세 하락장이기 때문에 요 용틈 천억 검색식 자체가 굉장히 좀 주도주 위주로 뽑아요. 주도주라기보다는 그 신고가 가면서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요런 이제, 어, 상황이 놓여 있는 종목들을 많이 뽑아주기 때문에 요즘 같은 장에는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오는 종목들은 굉장히 좀 확률이, 어, 높은, 어, 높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좀 재미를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런 장세죠, 요즘. 금양, 이게 아까 말씀드린 종목이고, 칠월 이십팔일 지투파워도 말씀드렸죠. 이십구일 어, 에어로스페이스랑 현대에너지솔루션 언급드렸고, 그리고 팔월 이일, 자 삼일 이때 케이피에프가 나온 것 같은데, 그렇죠? 케이피에프 나왔습니다. 어, 케이피에프 나왔는데 일단 매직 시그널은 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어, 썸네일이나 뭐, 어, 이런 데서 언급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캠시스도 어, 검색식에 포착은 되었지만 아직 조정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고 이 매직 시그널에 뜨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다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한국항공우주가 같이 떴네요. 자, 한국항공우주도 요때 완전 잡았으면은 완전 수익 내기 좋은 자리죠. 완전 바닥에서 매직 시그널 뜨면서 이제 쭉 올려준 케이스인데, 자, 오늘 요 정도 보시고 다시 이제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